아파트를 정리해서 부모님께 돈을 부치려 했고 그러나 배달 사고로 추정되는 사건으로 중국에 간 것으로 보인다는 전언을 전해드렸는데요. 오늘 이를 뒷받침하는 주장들이 잇따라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우리나라의 상당수의 재산을 그대로 남겼다고 하는 얘기인데요. 어느 정도로 추정되고 있습니까, 강 교수님?
글쎄 뭐 지금 자기가 본인이 소유했던 그 통장의 돈도 그대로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자기가 살고 있던 뭐 고시원에도 임대 보증금이랑 있지 않겠습니까?
네.
그걸 그대로 두고 간 거 봐서는 뭔가 미스터리한 점이 있는데, 그리고 저 가기 전에 한 달 전에 어머니한테, 부모죠.
네.
아버지 어머니한테 장삼 2천 마련해 준다고 하면서 1,000만 원을 붙였답니다. 1,000만 원을 붙였는데 그게 배달 사고가 났다고 하면서 빨리 들어오라는 연락을 받고 들어갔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중국에 있는 브로커죠.
연락을 누구에게 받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북한에 돈을 넘겨주는 중국 브로커에 했는데 제가 봐서는 배달 사고가 난 것이 아니고 아예 처음부터 이 방송에 나가는 그 임지현 씨가 방송에 출연하는 방송인이 아닙니까?
네. 네.
그러다 보니까 고의적으로 배달 사고처럼 난 것처럼 해가지고 중국에 끌어들이지 않았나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아, 그러니까 교수님은 아직은 결론을 내릴 수는 없지만 중국의 브로커가 그러니까 4월에 넘어가서 6월에 재입북될 때까지, 6월에 재입북 영상이 공개될 때까지 그 안에 브로커가 보위부나 북한 측의 지령을 받고 납치한 게 아니냐라는 추정을 하고 계시는군요.
예. 대체로 그렇죠. 그러니까 돈을 운반하던가 돈을 넘겨주는 사람들이 대체로 국가보위부나 보안성 사람들하고 연계되어 있습니다. 그 사람들하고 연계되어 있지 않으면 돈을 넘겨줄 수가 없기 때문에.
네.
그런데 이제 그 방송인이라는 이 타이틀 때문에 이 임지현 씨가 제대로 걸려들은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지금 북한의 분위기를 보게 되면 12명을 가지고 지금 걸고 늘어지고 있거든요.
네.
우리 그 식당에서 온 집단 탈북 사태 이것 때문에 지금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는 것만은 틀림이 없습니다.
종업원들이요. 네.
북한에서. 이게 만약 이 사람들이 공개적으로 나와가지고 TV에 나와서 북한의 체제를 비판하던가 김정은에 대해서 비판하게 되면 타격이 상당히 크거든요.
네. 네.
그들의 가족은 대체로 엘리트 계층 아닙니까? 중산층 계층의 자녀들이고 또 간부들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이미지 타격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자꾸 북한에서는 납치라고 주장하고 돌려보내라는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심지어 이산가족 상봉하고도 연계시키고 있는데, 그러니까 그 이미지를 바꾸기 위해서는 여기서 방송활동하고 있던 이런 임지현 씨 같은 분이 가가지고 체제 선전을 할 수가 있는데 상당한 적합한 인물이라는 거죠.
네.
김정은 시대에 이렇게 방송활동하던 사람도 다시 한국에 장군님의 품에 찾아왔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 뭐 그게 본인심이든 진심이든 다 떠나가지고 그렇게 지금 TV에서 말하고 있기 때문에 북한의 김정은으로서는 자기 체제 선전을 하는데 상당히 유용한 거죠.
네. 네. 지금 동영상이 공개된 지 이틀째 북한의 동태는 심상치 않습니다. 북한에서 조선중앙TV를 통해서 공개되는 메시지는 잠시 뒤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고요. 말씀처럼 저희가 임지현 씨의 방송 영상을 한번 제작진이 자세히 들여다봤는데 알고 보니까 북한 측에서 살해 협박을 했던 탈북자들의 이름을 그대로 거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성 탈북자에 대해서도요. 그들이 한국에서 지내는 생활이 어떤 것인지 짐작할 만한 의혹에 불과한 이야기들을 그대로 옮기고 있던데요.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임지현 씨입니다.
이제 특히나 이제 그런 등등 그런 저질스러운 이제 쟤들이 앞장서서 악질적으로 나발질을 하다 못해서 이제 저같이 남조선으로 온 여자들을 그런 길로 꺼들이고 유도해가지고 그런 거를 이제 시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나서고 있는 여자들은 다 하나와 같이 술집에서 일하면서 그렇게 이렇게 좀 한심한 생활을 좀 하고 있는 여자들입니다. 다 얼굴들을 가리고 나온단 말입니다. 이제 대체적으로. 근데 이제 걔들이 하는 말이 이제 무슨 자기들의 아니가 걱정이요, 뭐 가족들이 걱정이요, 뭐 이런 개나발을 불고 있는데, 사실은 제가 이제 알고 있기로는 이제 자기들이 아가씨질을 이제 하다 나니까 그게 이제 폭로가 될까봐 이제 두려워서 그 얼굴들을 다 이렇게 가리고 나온단 말입니다. 저는 천만 번 죽어도 씻지 못할 죄를 지었습니다. 조국을 배반하고 남조선으로 도주한 것만으로도 죽을 죄인데 낳아주고 키워준 고마운 어머니 품에 칼을 박으려고 날뛰었습니다.
짧은 머리에 부은 얼굴로 나왔던 임지현 씨입니다. 그런데 함께 일하고 또 마주쳤을 같은 탈북 여성들일 텐데 왜 그들을 향해서 검증되지 않은 의혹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런데 그러니까 비하하는 거죠. 한마디로 말해서 북한에 TV에 나오는 여자 그 탤런트로 나오는 북한 여성들이 다 술집에 전전궁궁하고 뭐 다방에 궁궁하고 이렇게 하던 사람들이 지금 방송에 출연해서 지금 우리 반공화국 모략소동에 지금 하고 있다.
네. 네. 네.
이런 것은 이제 거기 방송에 나오는 사람들을 좀 비하해야만이 북한 사람들이 볼 때 야 저기 가면 그냥 술집이나 다니고 그 뭐 몸이나 팔고 다니고 이런 걸로만 이제 보이지 않겠습니까?
네. 네.
그리고 그래야 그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가 다 거짓으로 되고 또 그런 추잡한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에 귀 기울일 게 없다는 식으로 선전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 같고요.
네.
실제 심지어 이제 뭐죠, 임지현 씨는 아마 뭐 술집보다도 아마 저런 데서 뭐 다방이나 뭐에서 잠시 일했던 것도 사실이라고 해요.
네.
그러니까 자기가 거긴데 잠깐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아마 뭐 제주도에서 뭐 술집보다도 뭐 이런 큰 술집보다도 뭐 노래방이라든가 노래방을 요새는 다 뭐 북한 사람들은 술집이라고 부르니까 이런 노래방에서도 일하고 다방에서도 일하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아마 자기를 빗대서 다른 사람 여자들도 저 얼굴 예쁜 여자들은 다 이렇게 술집에 다니지 않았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 두 번째는 아까 말씀한 대로 술집에 다녔다고 해야만 해.
네. 네. 네.
북한에서는 이 뭐 술집 하면 그런 술집이 없습니다. 실제 북한은. 그러다 보니까 이런 술집 하면 여자들 뭐 놀이개처럼 하는 그런 아주 추잡한 걸로 보기 때문에 그렇게 비하해야만이 그 공화국 북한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다 거짓이고 이런 그 자기네들한테 유리한 쪽으로 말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짜준 각본대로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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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한에 대한 탈북자들의 주장, 그 신뢰도를 깎아내리기 위한 일환으로 이 방송에 임지현 씨가 활용이 됐고 선전전에 나서고 있다는 말씀이셨는데요. 재입북 전의 마지막 행적을 봐도 마지막에 자신의 팬카페에 남긴 말들을 보면 멀쩡하게 방송을 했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성이라는 이유로 그러지 않았길 바랍니다만 중국에서의 활동들을 보면 성인 방송에 나왔다라는 확인되지 않은 추정과 의혹들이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임지현 씨의 지금 그 한국에 2014년도에 왔었는데 지금 일부 보도에 따르면 이제 그 전에 중국에서 한 3년 정도 있었다는 것이거든요.
네. 네.
거기서 이제 남자친구도 있었고 사실 이제 그 중국에서 이제 그 활동 자체가 그때 당시에 성인 방송에 출연했고 이 성인 방송을 이제 국내에서도 시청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네.
근데 아마 이게 이제 최근에 국내에서 이제 좀 이런 이야기들이 돌아다니고 또 최근에 이제 경찰에서 이제 그 한번 그 탈북자 출신의 이제 음란 방송 같은 경우는 적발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이 사람이 이 사람이 동일인이다 뭐 이런 소문까지 나돌고 그런 있는 상황이었죠. 뭐 경찰 확인 결과는 뭐 전혀 동일 아닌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만은 그러나 임지현 씨가 이제 그 중국에서의 활동 자체가 여러 가지 이제 논란을 빚고 아마 이런 것들이 국내에 소문이 좀 퍼지기 시작한 시점에 어떤 이런 탈북을 이제 다시 올라갔기 때문에 혹여 이제 본인이 아마 이제 한국에서의 어떤 이미지가 이제 좀 더 추락하고 또 더군다나 이제 본인이 그 어머니한테 보냈다는 돈 1,000만 원 자체가 이게 이제 배달 사고가 나고 뭐 등등 이러한 여러 가지 이유들이 겹쳐지면서 실제 이제 북한에서 중국에서 그 남자친구란 분이 그분이 정확히 누군지는 모르겠어요.
아니라고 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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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마 이제 뭐 브로커일 수도 있고 한데 아마 그런 걸 통해서 이제 다시 납북된 거 아닌가 이런 또 추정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 부분에 대해서 현재까지 확인되거나 아니면 들으신 건 어떤 게 있나요, 교수님?
그러니까 한국에 들어와 가지고 무슨 성인 방송에 출연한 게 아니고 한국에 들어오기 전에 대체적으로 얼마 동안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중국에 브로커들이 시키는 대로밖에 할 수가 없어요.
네.
자기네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중국 내에서.
네.
특히 저런 어린 여성이거나 아니면 예쁜 여성들은 그 브로커, 나쁜 브로커를 만나게 되면 인터넷 채팅방에 끌려가 가지고 우리 뭐 일본, 미국, 영국, 우리 한국을 상대로 해가지고 채팅 방송을 하거든요. 그 돈 내고 들어가는 채팅 방송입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저렇게 예쁜 아이들은 데리다가 이게 뭐 반나체라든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했는데 아마 그쪽에 오기 전에 찍었던 사진들이 인터넷상에서 지금 돌아간다고 해요. 그러니까 전혀 없었던 것 같진 않습니다.
네, 그렇지만 어느 정도인지는 아직 확인되지 않은 것이고요.
예, 예.
중국에서의 생활, 특히 탈북하자마자의 탈북민들의 인권 유린은 너무나 많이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차원에서 어쨌든 석연치 않은 미스터리 속에 임지현 씨의 파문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저렇게 탈북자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노골적으로 비난하는 이야기를 했는데 돌아올 수가 있나요? 일각에서는 1년 뒤엔 자유의 바람을 한번 맞았던 사람이 북한에 있기는 힘들 것이다. 어떻게든 다시 돌아올 거다라는 주장을 하시는 분들도 있던데요.
이게 뭐 자기 스스로 들어갔던 사람이건 납북을 했던 사람이건 일단 들어가게 되면 여기에서 생활을 잊지 못하기 때문에 거기에 가혹한 생활, 그 조직 생활을 견뎌낼 수가 없습니다.
네.
특히 임지현 씨처럼 저렇게 방송활동하던 여성이 들어가가지고 그걸 견뎌낼 수 있겠습니까?
네.
그런데 문제는 상당히 힘들다는 겁니다. 국경에 있던 집에 있던 사람들이 대체로 다시 재탈북을 했는데 안쪽 깊숙이, 지금 평안남도라는 건 국경에서 상당히 수백 킬로 떨어져 있거든요.
네. 네.
그런 안주라는 도시에서 살고 있는 저 임지현 씨가 과연 돌아올 수 있을까? 저는 그건 의문스럽고요.
네.
자기가 돌아올 의지가 있다고 해도 상당히 힘들 겁니다. 그리고 만약 지금 부모님들하고 같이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조사를 받고 부모님들하고 같이 있을 건데 그러면 또다시 부모하고 자기 아버지 어머니한테 등에 칼을 꽂는 일이 되기 때문에 아마 오고 싶어도 오지 못한다.
네. 네.
그러나 재입북했던 사람들이 재탈북한 거를 보면요. 국경연선에서 있던 사람들이 대체로 많이 왔고 올 때는 가족을 또 다 다시 데리고 왔습니다.
네.
그 가족을 다 데리고 왔던 실례가 있지 않습니까? 지금 중국에서 체포돼가지고 공안에서 남기려고 하니까 그 사람은 한국 사람이 돼가지고 남기지 못한다 해가지고 그 사람만 이제 한국으로 온 케이스가 있는데 상당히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제가 보기에는.
네. 한국의 상당수의 본인 재산을 남기고 갔다는 임지현 씨입니다. 혹시 돌아온다면 이게 받아줄 수가 있는 건가요?
근데
어떻게 됩니까? 한국 입장에서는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참 복잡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와서 형사적인 뭐 책임은 물을 수가 있겠지만은 우리나라 국적이 있는데 못 오게 할 수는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입국은 할 수 있죠.
네.
입국은 할 수 있는데 들어오면 이제 그런 책임은 이제 묻겠죠. 말하자면 불법 입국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네.
그 점에서 이제 책임을 물을 수 있는데, 그래서 지금 저 강 교수님 말씀처럼 또 워낙 이제 북한에서도 워낙 이제 그 말하자면 이 영상을 통해서 온 북한 내에 다 알도록 해놨지 않습니까?
네.
저런 사람을 감시를 안 하고 적당히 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까? 그래서 물론 이제 뭐 돈도 있고 또 수완도 있으니까 어떻게 해보려고 애쓸 수는 있겠지만은요. 그리고 제가 생각할 때도 이 재산 같은 거 다 놔두고 갔다 이런 점에서 볼 때 뭐 북한에 가기 위해서 중국에 간 건 아닌 것 같고, 어떻게 하든지 거기 가서 어머니한테 돈을 전달해 주거나 아니면 뭐 어머니 아버지를 어떻게 모시고 올지 이런 거 고민하다가 뭐가 일이 잘못된 것 같아요.
네.
예.
네. 임지현 씨가 지금은 어디쯤에 있을까요? 저 방송까지는 우리가 신원을 그리고 신변을 확인했습니다만.
아직까지는 제가 봐서는 부모님들하고 자유롭게 있게 하진 않을 겁니다. 저 방송 나갔다고 해가지고 그 다음 날부터는 부모님들하고 같이 재미있게 잘 살아라 이러진 않거든요.
네.
외교에 있는 행적을 뭐 한 2, 3년 되지 않습니까?
네.
2, 3년 행적을 다 알고 누구 만나고 자료조사가 상당히 방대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조사기관에 있는 도중에 저 영상을 만들었을 수가 있고요.
네. 네.
문제는 우리가 여기서 지금 납북이냐 납치냐 이런 걸 논하기 전에 본인이 자신이 가서 지금 자기가 스스로 왔다고 하고 우리 한국에 대해서 비방중상을 하는 뭐 그게 각본에 짜있던 아니던 간에 본인이 그렇게 말하면 이건 우리가 어떻게 손쓸 수가 없다는 겁니다.
네.
뭐 너희 납북자니까 돌려보내라 이런 것도 할 수가 없는, 뭐 협박에 의해서 하던 안 하던 정부는 개입할 수가 없는 여지가 있고요.
네.
또 요새 남북관계가 지금 저 뭐 군사회담이라든지 아니면 적십자 회담을 지금 재개한 상태에서 왜 이런 것들을 계속 보낼까? 저는 여기에 왜 이런 걸 자진 입북했다고 하면서 우리 한국을 비방중상하는 이런 영상을 보낼까?
네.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12명의 집단 탈북했던 그 식당 종업원들과 이거 분리해서 볼 수는 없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네. 어디쯤에 있을까요? 혹시 가혹한 처사를 당하고 있지는 않을지요?
아마 이제 앞으로도 좀 뭐 이용 가능성은 저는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 아까 말씀하신 지금 이제 우리가 적십자 회담을 제의했는데 북한이 거부하는 이유가 12명의 그 이제 식당에서 근무하던 여성들을 다시 돌려보내지 않으면 절대 응할 수 없다라고 이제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근데 지금 일단 지금 가서 임지현 씨가 저렇게 이제 자주 방송에 나오면서 실제로 어떤 그 탈북자들의 상황 자체를 저렇게 왜곡 선전하는데 충분히 저는 또 뭐 이용 가치는 있다라고 보거든요.
네.
아마 북한이 아마 이런 협상 국면에서 아마 임지현 저렇게 자주 TV에 출연시켜서 이용을 할 겁니다. 근데 어느 정도 이제 그 어떤 효용 가치가 떨어진다고 한다면 아마 이제 다시금 어떤 좀 교화소라는 이런 데 보내서 다시금 노동을 좀 시키면서 다시 한번 재생의 길을 하는 이런 것들이 있을 수가 있는데 사실 북한 당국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좀 이게 치밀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 보면 그 탈북을 한 5번 정도 왔다 갔다 한 분 또 이제 뵙고.